안녕하세요, 진심테크입니다. 오늘은 제주 항에 나와 있는데요. 제주도에 납품해야 되는 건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아침부터 어, 안전하게 갖고 오기 위해서 배로 선적을 해서 갖고 왔고요. 어, 지금 저희가 <laughs> 직접 나와가지고 차에 실어놨고 이제 납품처로 이동해서 시운전 및 현장 설치까지 완료하고 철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늘 며칠이죠, 과장님?
이십구 일?
이십구 일, 네, 오전 한 여덟 시가 좀 되기 전입니다. 오늘은 제주도의 날씨가 참 좋습니다. 어, 저희도 물론 저희가 안 하고 싶죠. 네, 뭐 용달 이제 화물 기사님들 섭외해서 하고 싶은데 저거 이제 짐 하나 가지고 제주도까지 오지도 않으실 뿐더러 이제 너무 비쌉니다. 네, 오십만 원 넘게 달라고 하-, 해버리니까, 아, 이럴 거면은 그냥 저희가 직접 와서 그리고 또 가서 현장에서 직접 설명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시운전도 설치도 마치고 가면 조-, 조-, 더, 더욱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직접 오게 되었는데, 아, 많은 분들이 놀러 오고 싶어 하시는 제주도, 저희는 뭐 놀러 온 건 아니지만은 와보니까 좋네요. 모쪼록 이제 서귀포 하동 땡땡에 도착해서 영상을 한 번 더 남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저희는 지금 납품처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. 굉장히 뭐 <laughs> 날씨도 좋고 한적하네요. <laughs> 이제 갖고 들어가서, 어, 이제 고객님께 설명도 잘 드리고 해서 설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보면 이게 지금 세니까 이렇게 됐잖아요.
아, 이 쪼그라드네요.
네. 그랬을 때는
아, 이로써 저희는 뭐 납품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현장에서 설치랑 설명도 다 마치고 지금 복귀를 했고요. 아니죠. 아직 저희가 뭐 <laughs> 사무실로 복귀를 하지 못했으니까 뭐 일단은 현장에서 철수는 했고, 과장님 어떠셨나요? <laughs>
직접 그 기계를 독-, 작동시켜본 건 처음인데 진공이 너무 잘 되고 기계가 너무 깔끔하고 뭐 너무 좋은 컨디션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아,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. 요게 저희가 육, 내력 같은 경우는 저희 현장팀, 진심테크의 현장팀이 직접 납품도 하고 경험이 아주 풍부한 인원들이 있는데, 아무래도 지금 제주도권이다 보니까 <laughs> 현장팀이 지금 바쁜 스케줄로 못 소화를 못하기 때문에 이제 그 판매를 계약 자체를 담당했던 과장님이랑 제가 이제 현장 출동을 좀 해봤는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뭐 현장팀에서 근데 아무래도 기계 자체를 잘 세팅을 해주신 다음에 저희한테 인수를 해, 인계를 해줬기 때문에 저희도 무리 없이 어, 납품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저희 출고 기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